아, 아까 전에 영상을 이제 느즐레 영상을 같이 봤었잖아요. 근데 녹화 영상을 보니까 그 녹화도 제대로 안 됐고 막 중간에 막 전화 와서 방송 터지고 친구 새끼한테 전화 와가지고 이 친구놈도 이제 막 영상 못 봤다고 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 친구랑 다시 한번 좀 보려고 하거든요. 그러면은 이 친구랑 한번 다시 영상 같이 봐볼게요. 아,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예. 그 도키 도키 그, 그 피브이피 개 터진 애 있잖아요.
하... 닥치세요.
죽탱이 개 터진 애.
제가 진심으로 한 게 아닙니다.
어, 어, 그 친구, 그 친구가 와가지고,
예? 그때 예능을 위해서 한 거라고요. 예, 방송 제가 살려드린 거예요.
아니, 아, 솔직히 그 영상 보셨던 분들 아시잖아요.
예?
그 뒷거래 하려고 막 옆에서 존나, 야, 봐줘, 봐줘, 막 이지랄했던 거.
뭔 소립니까? 아니, 증거 있어요?
<laughs> 영상이 증거지, 피부피나.
아, 빠, 빨리 봐요 일단.
아, 일단은,
아, 나 이거 나 이거 진짜 제가 그 약간 지금 딴 게임 뭐 클랜전을 조금 치고 와서 못 봤거든요. 근데 아니 나 이거 진짜 존나 보고 싶었는데 얘가 같이 보자고 저한테 카톡이 온 거예요. 제가 아직 못 봤다고 뭐나니 물어보니까 이 지금 뭐 갤도 안 봐, 카페도 안 봐, 트위터도 안 봐, 유튜브도 안 봐.
<laughs>
나 진짜 진짜 하나도 몰라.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줘.
뭐,
볼만해? 아니 그 아니 근데 그리고 영상이 왜 이십이 분이야?
아, 이게 볼만은 한데, 아, 이게 충격과 공포야.
어. 왜?
이게 그 신캐릭터를 공개를 하잖아.
아.
충격과 공포야. 일단,
그, 그냥 그냥 V점프 나온 거 그대로 나왔어?
아이, V점프는 여기서 공개 안 하지. 일단 영상 한번 같이 틀어봐요, 그러면.
아,
일단 앞부분은 되게 의미 없어.
일단 잠깐 그냥 예의상 봐줘야지 그래도. 아, 아 토시 씨.
음.
어 뭐야 뭐해?
야, 맞아.
아 씨발.
개발 과정 비하인드 스토리 나오는데 지금 아, 별로 쓸데기 없어 이거는.
Two thousand years later.
저 미친 새끼들 중에 변태가 하나 있는 게 분명해. 그러니까 재생을 아직까지 안 죽이는 거야 진짜. 죽일라 죽일라 해도 안 뒤지잖아 진짜 짜증나게.
오늘 뭐 재생신캐 나왔냐 혹시?
아, 아니야. 이따 봐봐. 진짜 충격과 공포야 진짜.
재생 아니야? 뭐야? 십일월 맞는데?
어, 그래? 그럼 그때 뭐 나왔는데?
아니 잠깐 아니 그거 아니야? 작년 불풀 때 그 재탕 보라색 로제 나왔던 거 아니었어? 아닌가?
어, 아닐걸? 이 우주국 지금 보고 있는 거 아니야?
진? 어 잠깐만 아, 좀 내려봐야겠다. 어 step up.
맞네. 스텝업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했네.
Twelve seconds later.
아, 이거는 진짜 건너뛰어도 되고.
아, 아 그러면은 일단 아까 하던 얘기 잠깐 끊겼으니까 이어서 하자면 솔직히 큰 거 기대 안 해. 사실 지금 사람들 제일 많이 기대하던 거는 블루오지터, 극이, 뭐 용권 초삼 아니면 뭐 있냐? 뭐 지렌?
지렌! 어,
어, 지렌 뭐 그렇게 있잖아. 그러니까 십일월 중순에 나온다는 거는 연말 복주머니에서 팔겠다는 건데
어,
블루오지터 극이 이런 거 안 나올 것 같은데. 뭐랬다. 그리고 그거 뭐 뭐 트위터에 뭐 지렌이라고 떡밥 올라왔다며.
음, 맞아. 그, 어, 그 뭐야, 일본 유튜버 쿠니, 쿠니, 쿠니 씨가 이제 유튜브 영상에 이제 지렌일 것 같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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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떡밥이 지렌이다. 라고 했는데, 일단 한번 봐봐.
왜? 그거 나왔냐? 너, 너, 너 아직도 슈퍼 안 봤지? 그 지렌 따까리가 있어. 디, 디스포라고, 디, 디스포? 맞, 아, 그 토포였나? 얘가 이제 배, 어, 수염 나고 막 양옆으로 큰 애, 약간 와리오 닮은 애가 있는데, 얘가 이제 베지터랑 막상 막하를 뜬단 말이야.
그 수염 나네? 아, 어, 알아, 알아. 어. 아, 일단 봐봐.
뭐 토포 나오냐? 아니, 씨, 뭔데? 아,
충격과 공포야, 진짜.
아, 씨, 존나 궁금한데.
진짜, 진짜 얘, 얘네들 말 그대로 여태까지 나온 적 없던 그런 캐릭터야.
아, 씨.
Twenty minutes later.
일단 얘네들의 피브이피가 끝났고, 일단 여기서 이제 또 다른 정보들이 공개가 되고, 그 정보를 한번 보자.
음.
일단 여기서 이제 공개하는 정보가 하나 있는데 이 정보만큼은 꿀이야. 개꿀이야 진짜.
오!
스킵 티켓을 열 장 이상. 이거는 진짜 개이득이지.
와, 진짜 씨, 이 개새끼들.
진짜 개이득이지.
이거 패치하는데 지금 진짜 이 점 오 년 걸렸어. 와, 돌겠다 진짜.
<laughs>
그래, 이거는 뭐 나쁘지 않네.
어, 이거는 진짜 좋지. 이거 되게 좋고, 이거 되게 좋은데 이 씹새끼들 렉 잡는 거는 얘기도 안 하더라.
나쁘지 않네. 그냥 해주게. 음, 이거 뭐야? 앞부분에 강적으로 등장하는 캐릭터. 아, 이거 그거 아니야? 스토리 게임에서 미션 깨기 힘드니까 그 레벨 맞춰주고 뭐 그런 거야 혹시?
아니,
아, 맞지 않아?
아니, 아니. 이게 너무 쉽게 깨다 보니까 좀 더 어렵게 한다라는 소리야.
어. 아, 그래?
어, 그래서 개짜증나. 난 솔직히 빨리빨리 깨는 게 좋거든.
아니 그냥 스토리만 보면 되지. 솔직히 레전드 스토리는 볼만한데 그 몇 개씩 언제 다 미냐고.
아,
그냥 스토리만 보게 해.
어.
아, 진짜.
그러니까 이거 봐.
아, 아, 맞네.
레벨 설계를 재조, 재조정했다잖아. 이 제일 스트레스 쌓이는 부분, 도전과제. 이것도 뭔가 좀 수정을 한다는데, 나도 아까 전에 제대로,
어어어, 이거, 이거 맞아. 이거 때문에 지금 일장 도전과제 못 찍는 사람 존나 많을걸?
어, 나도 이제 레벨 막 오천 다 찍어놔가지고.
음,
어, 이거, 어, 이거는 좋지. 이, 이런 미션 없애는 건 진짜 좋지.
도전 없애면은 나도 뭐 안 민 거 다 밀어서 좀 캘만하네. 이것밖에 없어?
봐봐. 이제 나와.
아, 그래?
여기, 여기부터 시작이야. 뉴스. 이게 여, 이거만 보면 돼, 솔직히. 다른 거 볼 필요 없어.
아, 또 폐지 모으기 하잖아. 이거 또 뭐 호박 모으냐?
아마 그러겠지.
씨발 개뻔하지 진짜. 아, 보자. 아니 이거 말고 그거 하라고. 그 부 사탕 이벤트 하러. 아, 오!
<laughs>
엘엘 몰파?
어, 어, 야, 이건 개쩔지. 이건 쩔지.
와, 근데 이거 그냥 그냥 막 백 개 이렇게 줄 것 같은데?
아, 근데 이거 못해도 최소 삼백 개는 줘야 돼. 최소 삼백 개는 줘야 할만하지.
어?
야, 나온다.
오.
새로운 캐릭터 등장.
아, 아, 나 진짜 제발.
<laughs> 가자. <laughs>
아, 잠깐만. 아, 진짜 씨발 지뢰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,
아, 미치겠네, 진짜.
아, 진짜 씨.
잠시 후.
일단 계속 볼게요, 저는. 예.
야, 근데 상대 교체되기 이게 뭔 소리지?
아, 아, 잠깐, 잠깐만 좀 볼게. 잠깐만, 잠깐만 좀 볼게요.
야, 커버 체인지도 있다네. 야, 내가 솔직히 얘는 괜찮아.
야, 뭐야? 얘 궁, 궁극기도 없어?
얘는 좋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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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극기도 없어?
얘는 어, 없어. 아니, 근데 솔직히 바도스 얘는 좀 좋은 게 뭐냐면은 이뻐. 일단 이뻐.
잠, 뭐, 뭐, 뭐라고?
<laughs>
바도스? 아, 진짜 이 씨, 씨발. 두 개가 끝이야? 뭐야? 엘엘이 없, 또 엘엘 없어?
어, 없어. 그냥 돼지 고양이 하나랑 바도스 하나야. 내가 야, 야, 지렌 지렌 예상했던 사람 어디야?
아, 잠깐만. 야, 이거 안 나와? 뭐야?
어? 어?
끝이야?
끝이야.
이거 블루베지트처럼 뒤에 나오는 거 없어?
내가 씨발 그것 때문에 몇 번을 돌려봤다 내가. <laughs>
없어?
몇 번을 돌려봤다 몇 번을.
진짜 없네?
야,
와.
아까 전에 생방 켰을 때 다들 내가 아 믿으라고 이거 분명히 하나 더 있다고 했는데 나만 비용신 됐어. <laughs> 에이 지랄이다.
備えており、敵の攻め手を一時的に封殺することも可能です。サポーター寄りの 性能ではありますが、 自身もある程度戦えることもで きますし、 火力が出るキャ ラクターです。
야, 지렌 지렌 예상했던 애 누구야? 야, 근데 혹시 몰라요. 이거 뒤에 하나 레피로 하나 더 나올 이러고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어.
以上、 レジ ェンズニュースでした。
이 새끼들 항상 이러거든.
はい、えー、というわけでニュースパー トで、えー、は以上です。
야, 진짜 끝이라고?
今回はレジェンズの開発
아, 근데 나 예상했어, 예상했어. 솔직히 아니야, 아니야.
나만 비용신 됐어 나만.
그냥 난 예상했어. 내가 말했잖아. 솔직히 십일월에는 큰 거 안 나오지.
뭘 씨발 예상을 해. 너 존나 지금 실망 가득인데 말투가.
뭐 괜찮겠지. 일단
One hour later.
그 샴파가 비루스랑 형제야.
아, 아, 아,
그리고 유구주가 이제 히트랑 케프라 있는 우주거든.
아, 알아.
관전한 게 아니고 샴파랑 비루스랑 싸 비루스랑 싸우는 게 있어. 그 전 그 전남대회인가라고 우주 서버 전에 싸우는 게 있거든.
아, 아, 그니까 우주 서버에서는 관전을 했잖아, 관전.
아까 아, 붙어서 나오나? 붙어서 나오나?
그래서 어, 그래서 그 우주 서버 태그가 붙을 수도 있어. 근데 내 생각엔 아마 붙어서 나올 것 같아. 왜냐하면은 그, 그 개 세 마리가 이제 우주 서버를 태그를 달고 나왔으니까 걔네 태그를 살리기 위해서라도 나오긴 할 것 같아.
어.
그리고 바도스도 우주 서버에서 관전은 했어. <laughs> 싸우진 않았지만 내가 그것까진 봤거든. 관전하는 거.
아니 근데
어.
아니 근데 스텝업에서 궁극기 없는 거 두 마리 나온 거 처음 아니야? 스텝업이 아닌가?
저거 스텝업 아닐 수도 있어.
아, 그 라이, 라, 아, 라, 아 맞아.
레라일 수도 있어.
그 생각해보니까 느즐레에서는 스텝업이 안 나왔구나. 아 이거 이거 레라 아니면 올스타겠네.
어, 레라일 수도 있어.
사격 공격력이 뛰어난 공격 캐릭터.
근데 레라는 일단 성능은 나쁘진 않은 애들이 나오긴 해. 성능이 나쁘진 않은.
그건 그렇지. 어.
어, 둘 다 좋진 않아도 둘 중에 하나는 좋을 거야, 분명히. 근데 만약에 얘네가 일단 신애기 태그, 그거는 확실히 좋아, 좋다고 하니까,
아 잠깐 잠깐만 나 다 좀만 볼게. 이거 상대 교체 대기 카운트 단축시킨 능력부 이거는 백 퍼센트 오타일 것 같은데?
어, 번역 잘못된 걸 같기도 하고, 아, 뭐 일단은 만약에 저게, 아, 어, 지 아무래도,
이거 오타일 것 같은데. 아, 자, 아 잠깐만 하여튼 아 늘린다 아니면 자기 거를 줄이겠지. 그러니까 커버 체인지가 쉽고 특수한 커버 체인지를 지는 캐릭터가 많은 신애기와 시너지가 매우 좋습니다 보니까 그거겠지.
어, 자기 거를 줄이던 아니면, 음,
아 근데 이러면 또 블루 베지터 쓰겠네? 이게 파란색인가?
모르지. 근데 일단 아, 모르겠어. 이거를 뽑아야 돼? 내가?
그리고 일단 드디어 육우주 덱이 완성됐다. 일단
어, 거봐. 그러니까 유구주 그 써봐. 육서 어,
아니 그러니까 우주 서버 말고 그냥 육우주 육우주 그 히트 케프라 캬베 인데 유구주 버프가 아니라 그냥 신애기를 밀어주나?
어, 어, 어. 음.
아니 근데 이것도 이상한 말이 안 되는 게 이미 지금 신애기가 일, 이, 삼, 사 위를 먹고 아 일, 이, 삼, 사, 오 위를 신애기가 먹고 있는데 또 신애기 서포터를 내준다고?
아, 근데 요즘에 신애기가 살짝 주춤하니까 또 밀어준다 이거지.
아니 아니 지금 바로 지난 시즌 일, 이, 삼, 사, 오 위가 그거야. 시, 신애기야. 그 어, 바로 지난 시즌이야.
어, 바로 지난 시즌이지. 이번 시즌은 죄다 송가야.
음, 바도스 바도스 이거 뭐 위스 같이 그런 거네. 서포트 같은 거겠네.
아, 바도스까진 괜찮은데, 아, 나 저 돼지 새끼는 뽑기 싫다, 솔직히 말해서.
특수 특수기와 필살기는 물론 적에게 능력 저하 부여.
기분 나빠.
이거 디버프로 둘둘하는 거 안 좋은데? 아니 그 아니 그리고 나 존, 존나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금 메타에서 깽파치는 캐릭터는 다 면역이 붙어 있거나 아니면 자기 정화가 있거든. 근데 디버프 캐릭터를 낸다? 이게 먹히나? 아, 잘 모르겠는데.
아, 근데 뭐, 아, 나와봐야 알겠지. 나와봐야 알겠는데, 일단 여기 느즐레에서 공개한 거라서, 아, 어, 아주 나쁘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.
얘 특수기는 안 나왔나? 어, 적의 공격을 일시적으로 잠금 상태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.
내가 봤을 때.
이거 막 막 특수기 쓰면은 막 네 칸씩 잠기고 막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럴 수도 있어. 근데 진짜 일단은 나쁜 애로는 안 나올 거야. 좋게는 나올 것 같아. 좋게는.
아, 그러면 그냥 십이월까지 또 존버해야 되나?
어, 야, 십이월에 아마 유구주 아니면은 우주 서바 태그 가진
막 변신형 캐프라 나오나?
어, 뭐 변신 캐프라든 아니면 지렌이든 극이오공이든 내가 봤을 때 유구주 애들이 나 뭐야
아니면은 아, 아니 아 근데 에반데 아.
우주 서바 애가 나오긴 할 거야. 우주 서바 확실해. 그건 확실할 것 같아. 왜냐면은 지금 계속 유- 우주 서바 해가지고 태그 만들어주는 거 보니까 느낌상 연말에는 우주 서바.
와, 씨발 진
솔직히 오리저 기대해본다. 오리저.
아, 근데 진짜 없네. 아, 존 존나 씨야. 마지막에 뭐 있을 줄 알아. 진짜 없네.
아무것도 없어.
와, 진짜 골 때리네. 야, 이거 <laughs> 댓글 존나 웃긴다, 애들. 그 채팅 채팅 그 다시 볼 수 있거든. 채팅 보니까 애들 막 욕 존나 하고 있어.
어. <laughs> 야, 야,
아니, 돈 벌 생각이 없나? 어,
내, 내 방송에서는 뭐 그렇게 막 엄, 엄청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내 방송에서 그때 아까 전에 한 백 몇십 명 있었거든.
어, 응.
야, 죄다 존나 얘, 물음표 존나 찍더라 다. <laughs> 음, 암튼 일단 나와봐야 아는 거고.
아니 자 아니 아니 나와봐야 아는 게 아니고 일단 신액이 낸 것도 존나 에바고.
아, 일단 그냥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솔직히.
그건 인정. 솔직히 뭐 그건 인정해.
아, 내가 외모지상주의라서 리브리안 때도 내가 그 좆싹이라던 리브리안도 내가 무조건 할 법만 하고 말았거든. 아니다. 리브리안 때는 할 법도 안 했다. 이십 원 아까워가지고.
아 괜히 기대했잖아. 씨발 이거 아 존나 열받네. 아니 차라리 메쿠나 그 V점프로 나왔던 베지터 나왔잖아.
음.
솔직히 아 그냥 개새끼들 뭐 지난번에는 그랬는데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갔어 나는. 근데 씨발 아, 뭐냐 아.
샴파는 에바긴 했어. 아, 일단 뭐 일단 공개는 했고 내가 봤을 때 얘네 뽑 연말에 이제 또 이 태그 애들이 나올 거니까 얘네로 빨리 덱을 구성을 해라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땐.
아니 아 그러면 블루베지트 이번에 프리미엄 티켓 복각할 수도 있겠네.
음, 블루 베지트.
신애기 그냥 그냥 딱 보, 어
어, 이번에 할 거야. 연말에 백 퍼센트 한다, 진짜.
그냥 딱 보니까 쟤네는 일단 파란색 초록색은 아니야. 파랑 초록은 아니고.
아, 그거야. 아이, 야, 얘네 생각을 니, 니, 니가 어떻게 알아? <laughs>
아니 아니 근데
아, 한 봐. 그냥 봐. <laughs>
아 존나 어이없네 그냥 씨발.
일단 생긴 거 족같으니까 성능 나오는 거 봐.
진짜 기대되는 거 존나 없네. 아니 봐봐.
어. 아이, 야, 됐어.
아니 자 블랙 프라이데이.
말 길어져. 말 길어져. 야, 컷.
아니 씨발.